앞보다는 뒤, 나의 그 상태, 그거를 좀 잘 보시고 천천히 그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시다 보면 문제 없이 잘 흘러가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천궁암 문도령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양띠분들 하반기 운세 알아보려고 선생님 찾아뵙게 됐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양띠분들 이제 하반기 운세 앞서서 이분들 성향이나 성격 특징 같은 거 설명 한 번만 해주세요.
네. 되게 온순한 동물이잖아요.
네, 네네,
겉으로 보이기엔 되게 온순해 보이는데 뿔이 되게 커요.
네. 음, 맞아요.
<laughs> 이게 그런 어떻게 보면 그 동물 쪽으로도 그렇지만 이제 사람의 성향상으로도 어떻게 보면 큰 무기를 숨기고 있는 느낌?
네. 음,
음, 근데 그 무기를 드러내지 않는 그 양의 탈을 쓰고, 네, 어떻게 보면 남들한테 다 좋은 게 좋은 거, 뭐 그런 어떻게 보면 사람들 간의 그 관계에 있어서는 무난한 관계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laughs> 음, 네, 음,
근데 일단 의심이 많고, 이제 신뢰 관계에 들어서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면 온순한 진짜 양이지만, 뭐 처음 보는 사람한테 어떻게 보면 의심을 가질 수는 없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 사람에 대한 기본적인 그 배척이 좀 깔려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뭔가 얘기를 대화를 하다 보면 낯을 좀 많이 가리는 것 같아요.
음,
이게 그 사람에 있어서 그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 낯을 많이 가리고 그 친해지기가 조금 어려운 느낌?
음,
음, 뭐 친해지면 그 사람과 어떻게 보면 한없이 친한 느낌을 주지만 또 그렇다고 정말 친한 건 또 아닌 것 같고, 내 자신의 어떻게 보면 이득에 의해서 이제 어떻게 그 좀 가까이 하고 싶어하는 그런 성향이 있는데, 그렇다고 내가 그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 그 사람을 뭐 등쳐먹거나 그렇게 하다고 생각을 하진 않거든요.
음, 네네. 음, 네. 음, 네네.
근데 이득에 의해서 사람 관계를 형성하는 부분은 좀 없지 않아 있다고 좀 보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그럼 양띠분들 이제 성향 성격 특징은 설명해 주셨는데 이분들 상반기에는 어떻게 지내셨을까요?
네. 낭떠러지 위에 가만히 서 있거든요.
네. 음,
이게 어떻게 보면 까딱 잘못하면 떨어질 수도 있고, 네.
그렇죠.
근데 자기의 위험을 인지를 못해요. 이 타로 카드에 어떻게 보면 그 풀이라고 하나요?
음, 네.
그 카드가 있거든요.
네네.
어떻게 보면 자기의 앞은 보고 있는데 자기의 앞에 있는 처해 있는 상황을 모르고 있어요.
음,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들삼재잖아요.
그렇죠.
이 삼재에 있어서 삼재 바람이 이제 서서히 더 들어오고 있고, 그거를 인지를 못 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나의 처해 있는 현실이 어떻게 보면 사실 요새 뭐 사주를 많이 보시는 분도 계시지만 이 삼재에 관련돼선 잘 모르신 분들이 좀 계시잖아요.
음, 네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삼재에 결혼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거에 대해서 뭐 생각을 안 하시고, 어, 삼재는 무슨, 무슨 상관이야, 뭐 그냥 이 그런 그, 그런 거에 대한 생각 없이 그냥 스무스하게 지나가려고, 아, 뭐 삼재들 어떻게 뭐 삼 년만 참으면 돼, 약간 그런 개념으로 가거나, 아니면 삼재라도 내가 장사하겠다 생각하면 그냥 장사를 할 수도 있는데, 그 삼재 바람이라는 게 되게 위험하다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음. 음. 네.
그거를 인지를 못 하시는 분들이 양띠분들께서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 상반기 때 어떻게 보면 이거를 바람 앞에 등불처럼 문제가 있을 소, 그 소지가 있으니 조금 차분하게 움직여야 되지 않을까.
네. 네. 음.
네.
그럼 상반기에 이분들 좀 힘들었던 일들도 있었을까요?
상반기에 예, 힘들죠. 뭐 뒤를, 뒤를 돌아봐도 아무것도 없고, 아래를 그 앞에 보면 하늘이지만 그 밑에는 또 낭떠러지.
네. 음. 네. 아.
예, 그래서 그 돌파구를 찾으려고 많이들 노력을 하실 거예요.
네. 네.
뭔가 다른 취미라든가, 어떻게 보면 뭐 인생에 있어서 이제 커다란 뭐 결혼을 선택한다거나.
음. 네.
근데 삼재에 결혼하는 건 전 추천드리진 않거든요.
음.
삼재에 결혼하는 건 어떻게 보면 그 삼재에 문서운이 든다고들 하거든요.
네. 네네.
근데 그 문서를 결혼으로 문서를 잡게 되면 문제의 소지가 좀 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문서를 <laughs> 결혼으로 잡지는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저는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이분들 하반기에는 그래도 삼재긴 하지만 어떻게 좀 지내게 될지 설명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음. 삼재지만 그래도 행복해 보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그리고 누군가가 도와주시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뭐 무슨 뭐 곡식이라고 해야 되나?
음.
자기의 그런 식량처럼 그 양띠들을 좋아주시는 분들이 곳곳에 좀 있을 수 있고, 그리고 그 양띠를 되게 쓰다듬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거든요.
음.
그래서 그래도 나름대로 이제 사랑받을 수 있는, 이게 자기 자신에 대한 그 어떻게 보면 자기 개발이라고 할 수 있죠.
네. 네.
자기 개발을 조금 더 이제 보완을 한다면, 그리고 주위에 있는 사람과의 관계, 관계에 있어서 이제 중점을 좀 두시고 그 관계 보완을 좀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네. 음.
그리고 금전적으로 봤을 땐 어떻게 보면 뭐 도와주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는데 남의 돈을 뭐 탐하기보다는 그래도 내가 지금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한다라는 생각으로 임하셔야지, 어떻게 보면 욕심을 낸다거나 뭐 지금 어떻게 보면 삼재니까.
네. 음. 네. 네네.
예. 삼재에 있어서는 진짜 흘러다니는 바람도 조심해야 되고, 뭐 기초 그 근처에 있는 뭐 그릇도 조심해야 되고, 그 옷 갈아입다가 뭐 어떻게 보면 뭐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서서 바지를 갈아입다 옷 갈아입다가 뒤로 넘어지셔서 뇌진탕이 일어나신 분들도 계시대요.
네네. 네. 음.
그런 어떻게 보면 사실 누군가에게 봤을 때는 참 하, 이거 극단적으로 표현하자면 개죽음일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행동들을 조심히 내 자신을 좀 돌아보고, 내가 어떻게 보면 젊었을 때처럼 뭐 과감하게 옷 입어도 되고 과감하게 어? 계단 올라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고 뭐 이렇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내 자신을 좀 아끼면서 뭐 계단을 보시면은 뭐 어떻게 보면 손잡이를 좀 잘 잡고 한 계단 뭐 한 층 올라가면 좀 쉬었다가 어 어떻게 뭐 다음 층에 얼-, 얼마나 갈까 이런 생각들도 좀 해보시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너무 위에만 보지 마시고 뒤에도 볼 줄 아시는 이십오 년 하반기는 좀 조심하는 해를 좀 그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이제 뭐 양띠분들 하반기 운세를 좀 말씀해 주셨는데 그래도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선생님한테 이제 직접 찾아뵙고 여쭤보는 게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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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지막으로 양띠분들 하반기에 힘내시라고 이제 응원의 메시지 한번 부탁드립니다.
어, 제가 지금 뭐 하반기의 운을 보면서 말씀을 드렸지만, 뭐 지금 아까 우리 말씀해 주셨던 피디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건 그 떨어지는 낙엽도 조심하듯이 모든 행동 하나하나를 조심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네.
이제 이 삼재라는 건 정말 무섭거든요.
음. 음.
그 인지를 꼭 해주시고 내 그 자신의 그 뒷모습 뒤에 앞보다는 뒤, 그리고 나의 그 상태 그거를 좀 잘 보시고 천천히 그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시다 보면 그 문제 없이 잘 흘러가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